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새로운 케이스에 멋지게 꾸며진 커스텀 수냉 PC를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스템을 구매하신 고객님은 저희 싸이오닉에서 벌써 세 번째 커스텀 수냉 PC를 구매해 주시는 고객님이신데요. 이번에 또 새로운 PC 구매를 위해서 연락을 주셨습니다. 고객님께서는 뭔가 좀 색다른 케이스의 커스텀 수냉 구성을 원하셨는데요. 마침 새롭게 출시한 케이스가 있어 추천을 드렸고요. 이렇게 멋지게 커스텀 수냉 build까지 완료해드렸습니다. 이번 시스템 하드웨어 사양도 엄청난 고사양으로 구성되었고요. 추후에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까지 고려하셔서 cooling 부분도 좀 넉넉하게 구성을 해봤는데요. 그럼 이번 시스템은 어떤 하드웨어들로 구성되었는지 하드웨어 구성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CPU는 AMD RYZEN 7 5800X 3D 모델입니다. 고객님께서는 처음에 인텔 12900K까지 고려를 하셨는데요. 항상 AMD CPU를 사용하셨던 고객님께서는 게임 성능을 위해서 이 CPU를 선택하셨습니다. 마더보드는 ASUS의 ROG CROSSHAIR 8 DARK HERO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X570 칩셋이 적용된 고급 사양의 마더보드고요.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그래픽카드는 zotac 게이밍의 GeForce RTX 3090 Ti AMP Extreme Holo 모델을 선택하셨고요. water block을 장착해서 커스텀 수냉 build까지 함께 구성해드렸습니다. 메모리는 G스킬의 Trident Z Royal 실버 패키지 모델이고요. 16기가 4개, 총 64기가 풀뱅으로 구성해드렸습니다. 저장장치는 삼성전자의 980 프로 1TB NVMe M.2 SSD 하나가 장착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power supply는 안텍의 HCG 1000W full modular 제품으로 구성이 되었고요. 이번 시스템에 처음으로 사용된 케이스 역시 안텍 캐논이라는 모델입니다. 최근 출시한 정말 따끈따끈한 신제품 케이스고요. 오픈형 구조의 full 알루미늄으로 가공된 고가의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는 별도의 영상으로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튜닝 포인트를 위한 sleeving 케이블은 싸이오닉의 커스텀 sleeving 케이블 all black 색상을 이용해서 마더보드 24핀과 CPU 보조전원 8핀 모두 깔끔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커스텀 수냉 구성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성능의 CPU와 그래픽 카드까지 안정적인 냉각을 고려해서 케이스 측면과 후면에 360mm 라디에이터 무려 3개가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라디에이터를 냉각해주는 모든 냉각팬은 리안리의 SL120 블랙 제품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커스텀 수냉 구성은 펌프에서 나온 냉각수가 CPU, 측면 라디에이터, 그리고 케이스 후면에 두 개의 라디에이터, 그리고 그래픽 카드를 통과 후 다시 펌프로 돌아오는 순환 구조로 구성되었고요. 냉각수의 수온뿐만 아니라 유량, 유속까지 확인 가능한 수온계와 냉각수의 흐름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인디케이터도 빠짐없이 구성해드렸습니다. CPU water block은 황동 재질의 싸이오닉 WB600N 모델이고요. 그래픽카드 water block은 바이크스키의 전용 water block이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펌프는 싸이오닉의 SRL 펌프 120mm 제품이 적용되었습니다. 시스템에 적용된 모든 배관은 싸이오닉에서만 가능한 3차원 동관 bending을 이용해서 안전하게 구성을 해드렸고요. 크롬 도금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내부의 모든 LED 색상은 ASUS의 아우라 싱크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LED 색상을 언제든 손쉬운 제어가 가능하도록 설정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새로운 케이스에 꾸며진 고성능 커스텀 수냉 PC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커스텀 수냉 PC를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이 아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이 위에 카카오톡 1대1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싸이오닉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더욱 멋진 시스템과 다양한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